안녕하세요. 수애타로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주제, 내가 좋아하는 그 상대, 날 생각하고 있을까요? 에 대한 리딩 바로 들어가기 앞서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끌리는 그림이나 원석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간 드릴게요. 네, 일 번 분들 반갑습니다. 바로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내담자님 현재 기운을 먼저 살펴볼게요. 일 번 분들, 우리 일 번 분들의 현재 기운을 살펴보았을 때 느껴지는 분위기는 무엇이냐? 굉장히 도도하다, 차갑다, 냉미녀, 냉미남 이런 느낌이시고 굉장히 본인만의 신념이 가득 차 있고 자기 확신이 강하신 분이다 라는 게 떴어요. 윗줄이 내담자님의 기운, 밑줄이 상대방의 기운. 결론 종합적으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윗줄, 내담자님의 기운을 봤을 때 내담자님이 상대방을 생각하는 데 있어서 어, 저 사람 내 이상형이야. 어, 저 사람은 나랑 잘 맞을 거야 라는 직감, 감, 촉 그런 것으로 상대방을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떴어요. 내담자님 같은 경우에는요, 저의 점괘에서는 내담자님은 가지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그게 어떤 과정을 거치든 꼭 내가 가진다라는 게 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담자님이 현재 상대방을 생각하셨을 때, 좋아하시는 분 생각하셨을 때, 아, 이 사람이랑 나랑 사귀려면은, 친해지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지라는 어떠한 과정의 계획이 있으시다라고 떴어요. 그래서 우리 내담자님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계획적이고 철학적이고 어떠한 인연을 맺을 때 함부로 맺지 않는다. 내가 좀 지켜보고 그 사람을 내가 생각하고 어느 정도 판단이 서면은 그 사람이랑 같이 간다 라고 떴고요. 내담자님이 생각하는 그 상대방의 모습에 있어서는 이 사람이 괜찮다라는 것도 있지만은 내가 저 사람 꼬셔봐야겠다, 나랑 잘 맞겠다 라는 게 좀 포인트로 작용이 됩니다.
밑에 줄, 우리 상대방의 기운을 한번 봤을 때 상대방은요, 운동을 하는 사람이거나 몸집, 체격이 좀 있는 사람이고 눈이 굉장히 똘망똘망하고 약간 속쌍꺼풀 느낌? 약간 무쌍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시거든요. 굉장히 풍채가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 듬직한 스타일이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 내담자님과 아니, 죄송해요. 내담자님과 상대방의 기운의 합을 봤을 때는 두 분이 외적으로 너무 잘 어울린다. 내담자님은 여리여리, 뭔가 건강미, 약간 몸매가 좋은, 약간이 아니죠. 죄송해요. 몸매가 좋은 그런 느낌이시라면은 우리 밑에 줄 상대방의 경우에는 좀 뭐랄까 체격 차이가 나는 좀 약간 이상적인 두 분의 외적 궁합으로 보여지고요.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요, 내담자님, 저의 점괘에서는 아, 조금 머리가 꽃밭, 그러니까 뭔가 진지한 상황에서도 그렇게 뭔가 진지함이 잘 없는, 뭔가 이제 얘기를 했을 때 그냥 헤헤, 난 좋은 게 좋은 거야, 재밌는 게 좋은 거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쁜 뜻이 아니라 좀 꽃밭처럼 본인이 긍정적으로 살려고 하고 부정적인 거를 좀 싫어하는, 극도로 좀 싫어하고 그런 거에 있어서는 자기 방어가 있으신 분이다. 이 상대방이 우리 내담자님을 생각을 하실까요? 어떻게 볼까요? 교류가 좀 있었나요? 봤을 때 첫 번째, 교류는 있지만은 이 두 분이 약간 밀당을 하고 계세요. 서로 서로가 약간 밀고 당기고 밀당을 하고 계시면서 이 상대방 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좀 지친 약간 그런 모습도 보여지시거든요. 만약에 이 상황이 아니시다면은 두 분이 친구처럼 잘 맞지만 어느 순간 이 상대방이 좀 지치고 약간 기분파도 있으시기 때문에 본인이 좀 기분이 좋을 때만, 뭔가 이제 컨디션이 좀 괜찮을 때만 우리 내담자님을 대하는 모습도 좀 보여요. 그러니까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기분, 오늘의 날씨 이런 거에 좀 예민하신 타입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본인한테 좀 리프레시가 되면은 우리 내담자님에게 다가가는 그런 느낌이시지, 하루가 좀 안 좋고 힘들고 이럴 때는 좀 잠수를 타는 그런 입장이시다. 이 상대방이 우리 내담자님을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정말 나를 좋아할까요? 뭘까요? 를 봤을 때 이 상대방은 내담자님을 좀 친구 이상으로는 생각을 하진 않으신다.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뭔가 내가 의지할 만한 상대, 내가 좀 심심하거나 내가 어떤 일이 있었는데 좀 의지를 하고 싶다라는 상대는 좀 내담자님을 떠올리시긴 하지만은 뭔가 친구 그 이상으로 무언가를 하겠다라는 것은 잘 보이진 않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전체적인 기운에서 느껴지는 바로는 우리 내담자님과 이 상대방은 티키타카가 잘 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친구 이상으로는 잘 느껴지진 않는다. 그게 좀 포인트긴 해요. 내담자님은 그 사람과 미래도 생각해봤고, 아, 얘면은 내가 충분히 좀 뭔가를 마음을 줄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여유가 있으시지만은 상대방은 그게 미숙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좀 생각이 많아지는, 우리 내담자님 생각을 딱 했을 때 생각이 많아지고 좋아한다는 거를 어느 정도 알지만은 지금은 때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 번 분들 바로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담자님의 현재 기운을 제가 봤을 때는 내담자님이 조금 삶이 고달프다, 약간 번아웃이 온다, 멘탈이 타격이 있다, 그렇게 느껴지고, 내담자, 내담자님 성향 자체를 봤을 때 좀 남들에게 신경을 쓰는 타입은 아니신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사회적으로 어떻게 비춰야지, 뭐 내가 이런 모습으로 해야지, 뭔가 그런 다짐은 있으시지만은 그 다짐치고는 다른 사람을 그렇게까지 신경 쓰시는 타입은 아니다. My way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떴어요. 윗줄이 내담자님의 기운, 밑에 줄이 상대방 기운, 결론 종합적인 걸 볼 텐데요. 일단 윗줄 기운으로 내담자님을 봤을 때 어떤 제 점괘가 나왔냐면은 내담자님이 약간 고지식한 면이 있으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누군가를 좋아해도 이 좋아하는 감정이 진지함이 아니면은 그렇게까지 들여다보진 않는다. 우리 내담자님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좋아는 하지만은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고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좋아해도 되나? 아니면 내가 그냥 포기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서 내적 고민을 많이 하신 게 느껴집니다. 우리 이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바라볼 때, 아, 정말 저 사람이 나의 외로움을 채워줄 수 있겠지? 약간 이런 보상심리 기대하는 것도 있으시겠다라고 떠요. 우리 이 번 분들은 되게 어, 정말 긍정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하고 내가 일도 열심히 하고 성격도 내가 좀 좋으려고 내가 이런 성격이지만 단점을 극복하려고 하는 모습도 있으시기 때문에 인생을 굉장히 바쁘고 피곤할 수도 있겠다라는 것도 있어요. 음, 그걸 통해서 이제 밑에 줄 상대방의 기운을 봤을 때 상대방의 기운을 보자면은 굉장히 인생을 잘 사는 느낌, 내담자님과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인생을 잘 살고 바쁘게 살고 돈이 부족하면 힘들다. 좀 금전 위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게 좀 보이면서 어, 약간 좋아하는 상대한테는 이것도 사주고 저것도 사주고 희생적인 게 있겠다. 이걸 통해서 두 분의 궁합을 좀 보자면은 제 점괘에서는 어떻게 나왔냐? 어, 잘 맞는데 좀 정적이 흐르고 서로가 약간 진지한 면이 강하기 때문에 정적이 흐르고 가벼운 만남은 아니시겠다라고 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또한 그런 스타일로 살 수 있다, 살아가고 있다 라는 느낌이 살 수 있다. 죄송해요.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해야 되는데 살 수 있다라고, 아 죄송해요. 그래서 그런 점으로 살아가고 계신다. 두 분이 서로가 잘 어울리는 점은 뭐냐? 성격, 가치관 이런 점이 좀 두드러져 보이거든요. 외적인 모습은 좀 정반대 이미지로 떠올리고 떠올렸고 이렇게 좀 성향이나 가치관이 비슷하다, 종교적인 측면이 비슷하다라고 보여져요. 전반적인 흐름, 결론 같이 보자면은 우리 내담자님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생각하셨을 때 뭔가 내가 꼬셔야지라기보다도 본인만의 계획이 있으신 걸로 보여지고 이 상대방은 우리 내담자님을 떠올렸을 때 생각을 하셨, 하셨을 때 아, 이 여자 뭔가 쉽게 다가가기 어렵겠다. 뭔가 상대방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벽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상대방은 우리 내담자님을 생각하셨을 때 이러한 점으로 좀 떠올리는 상황이 있겠다라고 하시고요. 결론적으로는 두 분이 만나려면은 이 년, 삼 년 조금 길어요. 왜냐하면 너무 진지한 것도 있지만은 서로가 서로에게 좀 경계를 많이 한다? 고양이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좀 오래 봐야지 되고 내담자님이 좋아하는 그 상대방, 상대방이 좋아하는 우리 내담자님, 그러니까 뭔가 둘이 호감은 있지만 음... 뭔가 경계심이 더 짙기 때문에 서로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대방도 내담자님에게 호감이 있고 내담자님도 상대방의 호감이 있지만은 이러한 면모 때문에 좀 뒤처지는 느낌도 들어요. 네, 그럼 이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번 분들 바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흐름에서 내담자님의 현재 기운을 제가 봤을 때는 어, 요 며칠 아프셨나? 뭔가 몸 상태가 좀 좋지 않다? 컨디션에 난조가 있다라고 떴고요. 굉장히 좀 주변 시선도 많이 신경을 쓰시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라는 고민도 하고 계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기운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점이 두드러져 보인다라고 떴고요. 윗줄이 내담자님의 기운, 밑줄이 상대방의 기운으로 바로 리딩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상, 아니, 일단 우리 내담자님의 기운을 한번 봤을 때 상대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봤을 때는 내담자님은 상대방을 떠올리실 때 굉장히 기쁘고 설레고 발 동동 구르면서 아, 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약간 이런 느낌이 있으시거든요. 내담자님이 상대방을 생각하셨을 때 아, 이 사람이 괜찮지, 이 사람이랑은 사귈래, 뭐 결혼까지 할래, 약간 이렇게 다양성으로 내담자님이 상대방을 생각하시는 게 좀 보여지셨고요. 내담, 내담자님 또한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굉장히 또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시려고 해요. 얘랑 만나려면은 지금 이렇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지 얘랑 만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계획적이고 본인만의 신념 틀 안에서 생각을 많이 하신다라고 떴어요. 굉장히 좀 현실적인 부분이 강하신 분이고 우리 내담자님이 현실적이면서도 좀 망상, 상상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좀 내가 어, 이런 생각을 하, 했을 때, 이런 상상, 망상을 했을 때 좀 만족감을 얻는 그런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내담자님은 이러한 지금 기운을 가지고 살고 계신다라고 보여지고요. 밑에 줄에 상대방의 기운을 봤을 때 상대방도 역시나 조금 요즘에 컨디션이 안 좋거나 좀 아프거나 그러셔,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두 분이 비슷한 기운으로 나왔고 상대방이 우리 내담자님을 알까요? 내담자님을 좋아할까요? 그런 호감적인 분위기를 볼 때면 조금 뜨뜻미지근하다, 뭔가 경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가 친하진 않는다. 하지만 아름아름 아름 뭔가 얼굴은 아는 그런 느낌인데 제가 더 정확히 점괘로 나왔던 부분은 상대방은요, 내담자님한테 아직까지 큰 관심은 없으세요. 그냥 아, 저런 사람이 있구나, 아, 이런 애가 있네, 약간 이런 정도지 뭔가 깊숙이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내담자님을 대한다까지는 아니에요. 만약에 두 분이 친하게 지내고 내담자님을 생각하는 방향성에 있어서는 이분은 분명히 내담자님에게 고백을 하신다 라는 게 떠요. 왜냐하면, 왜냐하면요, 내담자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 사람은요, 더 뭔가 그릇이 넓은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습으로 만약에 내담자님과 교류를 하게 되면은 내담자님 그런 아기 같은 순수한 매력에 끌려서 뭔가 계속 챙겨주게 되고 눈길이 가게 되고 뭔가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얘를 지금 좋아하게 되네, 좋아하고 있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결론은 두 분이 서로를 서로를 위해서 살아간다, 사귀게 된다, 고백을 받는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 분의 전체적인 기운을 제가 한번 봤을 때 어, 서로의 타이밍이 좀 잘 맞지 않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뭔가 친하게 지내려고 내담자님 마음을 먹으면은 상대 쪽에서 문을 안 열거나 상대가 다가갔을 때 내담자님이 조금 힘든 상황이라거나 서로가 좀 타이밍이 안 맞을 수 있겠지만은 십이월 지나고 내년이 도래하면은 그런 거는 싹 걷어지고 서로가 교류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겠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한 달 정도만 기다리시면 되겠다라고 떴어요. 결론 포함해서 종합적인 기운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내담자님에게 제가 꼭 조언? 결론이라고까지는 생각이 들지 않지만 마음을 먹으시면은, 그러니까 상대방을 좋아한다라는 마음을 먹으시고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계획이 있으시면은 이걸 포기하지 마시고 상대방에게 좀 직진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떠요. 두 분이 정말 궁합이 잘 맞고 서로 서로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담자님께서는 너무 빠른 포기보다도 그래 지금 이렇게 리딩이 나왔으니까 난 이렇게 좀 염두에 두고 지켜봐야겠다, 좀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상대방을 좀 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우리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 번 분들 반갑습니다. 바로 리딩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내담자님의 현재 기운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내담자님은 요새 정말 즐거운 일들이 좀 발생이 많이 한다. 좀 내가 컨디션이 좋고 뭔가 홀가분하고 일이 잘 풀리고 이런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일단 내담자님의 기운을 이렇게 살펴보았는데 또 드는 점괘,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우리 내담자님은 좋아하는 상대가 있으시지만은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굳이 뭔가 상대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도 내담자님 그런 이제 신념을 통해서 뜻대로 행한다, 뭔가 그렇게 끌려다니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떴어요.
윗줄이 내담자님 기운, 밑에 줄이 상대방의 기운으로 한번 봤을 때 내담자님이 상대방을 생각하셨을 때 어, 괜찮아. 멋진 남자야. 근데 나는 저 사람을 진짜 좋아하는 게 맞을까? 내 마음이 대체 어떤 마음이지? 라는 고민에 좀 빠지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담자님 기운을 보자면은 굉장히 고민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싶지만 음, 좀 시간 낭비진 않을까? 좋아하는 마음은 있지만 아, 저 사람 좀 그래, 그냥 좋아하는 마음만 간직하자, 이런 식으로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으시겠다. 하지만 이게 날이 가면 갈수록 더 궁금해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고 무언가 내가 자꾸 갈망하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나올 수가 있겠다라고 떴어요. 밑에 줄 상대방의 기운을 봤을 때 우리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하는 일이 잘 안 풀리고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봤을 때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좀 현재 하는 일에 있어서 좀 집중을 가하는, 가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고 떴어요. 두 분의 궁합, 그리고 이 상대방이 내담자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봤을 때 일단 두 분이 티키타카는 되는데 서로가 너무 달라요. 성향이 다르고 식습관도 다르고 취미는 비슷할 수는 있으나 그래도 그마저도 뭔가 남자가 따라가게 되는, 여자가 따라가게 되는, 상대방이 따라가게 되는 틀이지 뭔가 두 분이 잘 맞아서 무언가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거는 좀 정확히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두 분이 반대인 만큼 서로가 끌리는 게 크다. 아, 쟤는 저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아, 저렇게도 나을 수가 있구나. 아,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티키타카를 하면서 서로에게 깨달음을 주는 그런 포지션이다라고 뜨고요. 상대방이 우리 내담자님 생각을 할까요? 좋아하나요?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은근히 신경을 써요. 요 근래부터 조금은 계속 신경이 쓰이고, 아, 말이라도 걸어볼까? 먼저 카톡이라도 해볼까? 아, 근데 좀 내 체면이 이러니까, 아, 그냥 절제하자. 약간 이런 면으로 상대방은 내담자님은 생각을 좀 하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내담자님이 생각하는 상대방은 뭔가 내담자님한테 관심이 없을 것 같고 자기 잘난만 살 것 같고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상대방은 그것이 아니라 계속 신경을 쓰고 있고 내가 어떻게 이 사람에게 다가가야 되는지 좀 그거에 꽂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결론 카드에 이어서 전체적인 기운을 봤을 때는 내담자님의 기운이 훨씬 더 강하고요. 이 사람은요, 같이 가면 갈수록 맞춰주기를 잘해요. 뭔가 내담자님이 리드를 하시고 이 사람은 따라가는 그런 형태로 나아가실 수가 있겠다. 그래서 전체적인 결론을 살펴보았을 때 두 분이 서로가 잘 맞지만 내담자님이 상대방에게 답답함을 좀 느낄 수는 있겠다라고 떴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두 분이 서로가 성향이 반대인 만큼 서로에게 깨달음을 주는 위치도 있지만은 내담자님이 이끌어야 되는 성향 때문에 답답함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떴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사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